안녕하세요, 다은입니다. 솜, 오늘은 소통을 주로 해보려고요. 어, 어, 간지라 안녕. 쟤랑 별로 친한 편도 아닌데 왜 온 거지? 또 시작이냐? 부계가? 그럴 리 없는데. 야, 너 눈 없냐? 밑에 톡썰 메이커 안 보여? 그리고 너 내 섹션 보고 말한 거 같은데 나랑 부계가 어떤 사이인지는 알고 말하는 거야? 다은과 다은 사이지. 그리고 부계가 말하는데 너 이간질 좀 그만하래. 그 부계가 바로 나니깐. 뭐야, 쫄티? 시청자 수 하나 줄었네. 이응이응 안녕하삼. 그램. 엥? 그건 아닌 듯. 어, 난 원래 일 대일 옵챗에서 일주일 이상 톡하고 편해지면 그때 톡티 교환하거든. 일주일 뒤에 하자. 재촉은 그만. 에휴, 차단 먹어. 네. 어, 안 될 것 같아, 미안. 힛. 실제로는 버실 출연 받고 있습니다. 그냥 댓글에 편하게 신청해주세요. 젤리랑은 정식이니깐 그렇지. 너랑도 친해지면 해줄게. 안 된다니깐? 아까부터 왜 이렇게 재촉하는 인간들이 많아? 재촉 그만해줄래? 인내심의 한계에 도달하고 있다. 야, 너 내가 만만하냐? 하, 모두 내가 호구였나봐. 오늘따라 모두 재촉하네. 어이없어라. 내가 주의 줬잖아. 아까 그만했으면 내가 안 이러지. 근데 넌 내가 주의를 줘도 그대로잖아. 와, 이런 무개념 차단이 답이다. 너 차단. 여러분, 제가 폰트를 샀어요. 다은 이쁜이라는 폰트예요. 아, 진짜요? 크, 찔린다.
아, 네, 제가 샀어요. 어, 니값은 아니겠지? 네. 망했다. 어떡하지? 그냥 싹싹 빌고 지금 당장 지워야겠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어, 사실 제가 불법 다운을 했는데 방금 전에 지웠어요. 네, 오천자. 네. 아까 일은 잊어주시고 저 폰트를 만들었어요. 다은 귀요미 폰트 혹시 알아? 어, 할까? 선착순으로 좀 보는 세 분께 드립니다. 응, 모두 으로 들어오시면 드릴게요. 그럼 잠시 껐다 다시 킬게요. 이거고 잘 써주세요. 이 차 판매 이 차 나눔 금지입니다. 뭐죠? 뭐 상관없긴 하지만 그럼 모두 나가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은입니다. 손 폰트 나눔하고 왔어요. 탱귤 젤리님 팬님 안녕하세요. 어, 돈은 잘 벌고 있어? 수익이 얼마니? 근데 수익은 다 돌려줘야지. 음, 저한테요. 제가 만든 폰트를 나눔해줬더니 그걸로 돈을 벌고 있네요. 네. 너가 나한테 내 폰트로 벌은 수익을 모두 돌려주면 끝날 일이야. 어떻게 할래? 너가 결정해. 폰트 가격이 삼천오백 원이니까 계산해보면 가능해. 모두 돌려줘. 응. 응, 안녕. 오랜만이다. 에? 세유야, 갑자기 무슨 소리야? 혹시 내가 저번에도 경찰에 신고했다고 그러는 거야? 에, 에? 야, 이간질 맞지? 어, 음, 꺼주야, 왜 이렇게 떨어? 세유 말이 사실인가? 어, 갑자기 떨고 발끈하는 거 보면 널 의심하게 돼. 혹시 둘 다 증거 있어?
어, 꺼주야? 실망이다. 반박이고 뒤에 멘트는 뻔하니까 안 말할게. 그리고 넌 아무 생각 없이 하는 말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큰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해줘. 여러분, 마음의 안정을 되찾기 위해 에이에스엠알 할게요. 빠이.